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자! 안녕하세요. 미녀 골프에 반하다 김효은 프로.
성건주 프로입니다. 언밸런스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laughs> 너무 차이가 나는 거 아닌가요?
그대는 밝게, 나는 정중하게. <laughs> 잘 지내셨죠? 네.
네, 오늘 레슨은 어, 숙련자와 비숙련자의 퍼팅, 퍼팅을 어떻게 하는지 좀 가지고 와봤어요.
오, 그러면 오늘의 역할은
제가 비숙련자.
저는 숙련자. 제가 뭐 항상 잘하니까 숙련자 맡아야죠, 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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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자, 그러면 한번 바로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십 미터고요. 비숙련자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야, 십 미터인데. 와, 야, 십 미터인데.
어, 근데 거의 이렇게 치실 수도 있으세요.
와, 야, 십 미터인데. 무슨 생각을 가지고 치신 거예요? 뭐 여쭤보고 싶다, 조금.
일단 저기로 가겠다.
아, 저기로 가겠다.
네, 제가 뭘 잘못했어요?
와, 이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야. 네, 지금 보면 귀로 들으란 얘기, 땡그랑 소리, 그 맑은 소리를 귀로 들으셔야 되는데 자꾸 눈이 쫓아가요.
어, 네.
그러니까 머리가 자꾸 들리는 현상이 초보자분들의 정확한, 그냥 그거는 누구나 다 하는, 사실 저희도 궁금하거든요.
음.
근데 그래도 참고 계속 딱 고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이기고 바라보는 그 점에 일단 문제점이 하나가 지적이 됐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사실 십 미터 정도 거리면은 좀 내가 거리감을 키워야 되는데 그냥 때리기만 했어요.
맞아요.
네. 어느 정도 스윙 크기 조절을 좀 하면서 내가 좀 공을 이렇게 잘 굴려내야 되는데 네. 지금 보면 그냥 들었다가 빵 때리기만 했잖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들 뭘 던질 때 효은 씨 저 앞에 좀 있어 볼게요. 요 앞에, 요 앞으로. 제가 요 앞에 있는 사람한테 던질 때 이렇게 던지나요? <laughs> 놀랬죠? 이렇게 던지나요? 이거 아니거든요. 네. 요 앞에 있으면 그냥 이렇게 던져야 하는, 요 앞에 있으면 그냥 이렇게 던져야 하는 그런 거리감이에요.
네.
근데 그 거리감은 사실 많이 해봐야 느는 것도 있지만 음, 스윙 크기로도 좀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아까 스윙 크기는 너무 컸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줄여주신 상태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그러면 머리를 잡으란 이 소리죠.
네.
머리를 잡고,
오.
머리를 잡고,
오.
어땠나요?
오.
어땠나요?
사실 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는 제가 생각했을 때 사실 홀컵 주변에 갖다 놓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홀컵 주변으로 반경 한 일 미터 정도 안에만 가도 내가 잘했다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팁 같은 게 혹시 몇 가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저한테 묻는 거예요? 네. 효은 프로님은 없나요?
아, 저도 있지만.
일로 오시죠. <laughs> 네.
네.
그럼 준비한 팁을 먼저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퍼터를 좀 밀어친다고 하죠. 밀어친다는 거 혹시 아세요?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롤이 좋아지게끔 밀어친다는 거. 어떻게 밀어치시냐면 백스윙은 조금 더 짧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짧게 해주셔서 다운스윙 할 때는 좀 더 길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짧게 해주셔서 다운스윙 할 때는 좀 더 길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롤이 더 많이 생기게끔, 예, 해주시면은, 어, 볼이 도망가지 않게끔 이렇게 되거든요. 네, 이런 팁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금주 프로님, 어떤 팁?
어, 좋은 팁인데 공이 잘 굴러가기 위해서는요, 저희가 어, 정확하게 이 페이스 면에 직각으로 맞아야 돼요.
어,
직각으로 맞지 않으면 공은 약간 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굴러가지 않고 공이 미끄러져 버리면 그만큼 차이가 생기는 거거든요. 정말 상급자 레벨에서는 그런 미끄러짐과 구름을 조금 더 중요시 하는데, 구름을 잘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직각으로 맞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음. 그렇게 하기 위한 연습 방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공을 두 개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일자로 이렇게 놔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헤드를 그냥 놔주시고요. 백스윙 갔다가 둘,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맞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백스윙 갔다가 둘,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맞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헤드가 열리거나 닫히면 이런 식으로 벌어지거나 조금 틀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양쪽의 볼이 같이 맞을 수 있도록, 항상 직각이 되게 맞을 수 있도록 주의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은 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 또 한 가지 말해도 되나요?
네, 들어와서 말씀 편하게 해주세요.
네. <laughs> 네. 많이 말씀드린 건 좋은 거니까요.
네네.
그죠?
저희 구독자분들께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욕심이 아주 그냥 가득하시네요, 효은 프로님께서.
네, 그렇죠. 많이 얻어 가셔야 되니까요. 네. 채 두 개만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 그냥, 어, 이 부분은 퍼터 스윙 플레인, 플레인을 좀 잡으셔야 되잖아요. 어, 일단 거기에 맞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이렇게 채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십일자로 클럽 헤드, 음, 퍼터 헤드만큼 벌려주시는 거예요.
음, 간신히 퍼터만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그쵸, 그쵸. 그렇죠.
음,
그리고 여기에 볼을 가운데에 놔주시고요. 그리고 채에 절대 맞지 않아야 돼요.
음, 클럽에. 예.
이 두 클럽에 절대 맞지 않도록 반드시 갔다가 반드시 가는 거예요. 네. 반드시 갔다가 반드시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스윙 플레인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실전에 가셔서도 어, 뭐 슬라이스 라이라던가 아니면 훅 라이 때 아주 잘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저는 이 연습 방법을 굉장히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 제가 작년에 잭 니클라우스 골프 코리아 아시죠? 제가 되게 존경하는 최경주 프로님이 실제 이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스틱을 하나 놓고 그냥 계속 똑바른 스트로크 연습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하는 방법이 틀리지 않았구나 하고, 또 워낙에 유명하신 분이 또 해주시니까 그런 걸 또 한번 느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그냥 단순히 연습 방법만 설명을 드릴 게 아니라 실전으로 조금 더 좋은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생각한 게, 지금 라이를 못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맞아요. 진짜 많아요.
예. 그린 라이 못 읽으시는 분들, 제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게으른 분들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예, 그치만 왜 그러냐면 사실 그린 라인은요, 저희가 볼이 있으면 볼 뒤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반성하세요.
그리고 핀 뒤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볼과 핀 사이에 삼각형을 그려주신 양쪽 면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삼 라인을 좀 확인해 주셔야 여기가 높은지 저기가 높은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 예, 모든 프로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을 해주지 않으시면, 그런 훈련을 안 해주시면 절대로 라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거기서 봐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걸어보세요. 저희가 발바닥의 감각이 생각보다 되게 사람들이 좋아요. 네. 저희가 오르막을 걸으면 아, 오르막을 걷는구나 생각하실 수 있을 거고요. 내리막을 걸으면 내리막을 걷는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옆 라인은 이렇게 걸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높은지 여기가 높은지 한 번씩 발을 디뎌보면서 한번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저는 몰랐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서 하는 거는 한번 저도
음... 어, 저는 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실제적으로. 근데 조심하셔야 될 거는요, 그린하고 핀하고 공이 이렇게 낮아 있으면 라인을 밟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밟지 않는 선상에서 이렇게 좀 밟아주셔야 돼요. 네.
아.
라인을 밟아버리면 잔디가 죽어서 공이 또 어떻게 갈지 모르니까요. 그린의 라인을 정확히 읽기 위해서는 조금 더 발바닥의 압력을 이용해 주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밟아봐야겠네요.
네.
그죠?
밟혀봐야죠. <laughs> 네. 자, 이렇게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했던 그린, 그린에서의 팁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저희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그럼 안녕! 또 나 혼자 안녕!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자!